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어, 창조를 받으시고 지으심을 받아서 어, 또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어, 이 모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언약청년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섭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어, 은혜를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청년부 우리 비대면 모임에서부터 사실 제가 섭리, 자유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이제 슬슬 질린다, 좀 그런 생각이 <laughs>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생각 들 거예요. 우리 강도사님은 이 주제 말고는 아는 게 없나? 아, 그러시기도 할 거고요. 어, 성경을 통해 전해지는 이야기들과 어, 그런 주제들을 물론 제가 골고루 전해드리는 것이 제가 이 사역자로서 해야 될 일이고, 어, 반복되는 주제로 또 살짝 따분해지려고 하는 상황에 제가 매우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같은 주제를 반복하고 있다면 어, 뭔가 이유가 있겠죠. 조금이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줄곧 외쳤던 메시지가 무엇이었나요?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운명도 아니고 우연도 아니고 섭리를 따르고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메시지였죠. 이 메시지는 근데 이 단순한 명제였고요. 어, 지식과 정보에 불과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그 명제에 동의하느냐예요. 그게 먼저 중요한 거고요. 근데 먼저 중요한 것과 진짜 중요한 건 또 달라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동의를 했다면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정말로 하나님의 섭리를 상고하고 따라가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가 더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것을 잘 깨닫고 따라가면서 어, 무엇보다도 그 안에서 진짜 자유로운가, 어, 자유를 느끼고 있는가, 섭리를 자유가 아닌 어, 뭔가 속박된 무거운 짐으로 생각하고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자유를 누리고 따라가고 있는가, 그 문제가 아무래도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노골적이지만 좀 죄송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까지 수도 없이 전해드렸던 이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정말로 한 번이라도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일까를 상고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더 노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저 한번 그것을 상고해 보는 것으로 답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한번 아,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 보지 뭐. 그걸로 답을 여러분들 얻을 수 없어요. 어, 그렇지. 그렇게 한 번에 뭔가 계시를 받듯이 답을 얻을 수 있는 분은 거의 없으리라 생각하고요. 물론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나 그 답을 얻기 원하신다면 어, 단 한 번으로는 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일평생 걸쳐서 그 답을 찾을 때까지 끈질기게 고민하시고, 혼자서 어려우시면 주변에 도움을 청해 보시기도 하고, 할 수만 있으시다면 성경을 뒤적거려 보고 기도하면서 구하셔야 할 겁니다.
물론 전해드린 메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끄덕끄덕 동의를 하지 못했다면 어, 전했던 저의 문제였을 겁니다. 그러나 고개를 끄덕여 놓고 그 자리를 떠나서 고민과 기도의 시간을 갖지 못했다면 죄송하지만 그건 여러분들의 문제예요. 제 탓 아니에요. <laughs> 진리죠. 진리입니다. 제가 생각해도 했던 말을 또 하고 하면 따분해서 듣기가 싫을 것 같지만 어, 여러분들이 했던 말을 또 듣는다는 마음을 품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홀로 고민하고 답을 찾기가 어려우니까 어, 조금씩 각도와 관점을 바꾸어서 함께 이 문제를 이 청년부를 통해서 풀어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오늘도 같은 주제예요. 섭리 안에서 누리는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어, 이제까지는 섭리가 왜 중요하고 어, 그 안에서만 참된 자유를 왜 누릴 수 있는지 그 이유와 의미 그런 것들을 다뤘다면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조금 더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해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니까 어, 조금 더 경청하고 고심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요. 우리가 먼저 앞서 배웠던 내용들 한번 다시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일 장이었죠. 첫 번째로 전해드렸던 어, 태초에 하나님이 라는 제목으로 전해드렸었죠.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지난 시간에 전해드렸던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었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에 각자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셨고 그 만물들 사이 그 관계에 대한 질서 또한 부여하셨고 구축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좋다고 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고 선하다고 하시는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어, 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어, 이것은 분명히 기독교 신앙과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교리고요. 그런데 오늘날 현대인들은 기독교 신앙을 외면하는 이유도 사실 여기에 있어요. 음, 세상 사람들은 이 섭리의 교리를 어, 운명론과 크게 오해하여서 헷갈리는 거죠. 사람은 아무것도 선택해서는 안 되고 그저 이 거대한 창조 세계라는 공장 안에 있는 마치 나사 하나처럼 부속품처럼 그 기계적으로 굴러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많은 이들이 기독교의 섭리론을 이 운명론으로 철저히 오해하고 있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운명 대신에 우연을 택하여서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 어, 우리 삶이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많은 구속과 많은 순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대신에 세상에 따라서 우연에 따라서 사는 것은 어, 더 많은 자유를 누리고 더 많은 선택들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의미와 목적과 질서를 따라서 살아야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어, 그런 거 없어요. 의미 없고 목적도 없고 질서 없으니까 제멋대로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성경은 도리어 그 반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순간 우리 사람은 어, 죄에 붙잡히고요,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에게 붙잡힘을 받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품을 떠나는 순간 자유롭게 되는 게 아니라 그 품을 떠나면 반드시 죄의 사슬이 매어지고 사탄의 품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 노예스러운 의지를 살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는 달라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의 섭리를 인정한 자들에게는 놀랍게도 아주 참된 자유의지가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의 마지막 순간에 사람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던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오늘 말씀 한번 봐보세요. 이 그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룹니다. 사람의 창조한 내력이 어떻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laughs> 구체적으로 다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땅을 만드시고 식물도 만드셨어요. 그런데 땅을 갈고 식물을 심고 물을 주는 일을 철저하게 사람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식물을 가꾸어 가지고 큰 나무가 되게 하고 그 나무로부터 풍성한 열매를 맺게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 사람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아담에게 주어진 소명이었고 오늘날 우리에게는 그 소명이 더욱더 다양하게 파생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한테 어, 언어라는 재료를 주셨어요. 언어라는 재료를 주셔서 그것들이 조직하고 그것들을 구성하는 재능을 또한 주셨어요. 그것을 분석하는 재능도 주셨고요. 그래서 이 한 편 한 편의 설교를 만들 수 있게 해주셨고요. 이 설교를 통해 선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다고 하는 것을 창출해내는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예술가들은요, 땅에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예술가에게 준 재능을 통해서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미적인 예술작품을 만들 수 있게 되었고요. 법조인과 정치인들에게는 어, 역사 가운데 존재하는 많은 선과 정의의 기준들을 재료를 삼아서 그것을 연구해서 누군가를 이끌고 다스리는 재능을 주셔서 그들이 바로 법을 만들고 그 법을 따라 판결하고 다스리는 일을 하게끔 맡겨주셨던 거죠. 더 적게 말씀드리자면 부모에게는 귀한 자녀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잘 가르치고 양육해서 이 땅에 선한 사람으로 장성하게 만들도록 하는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재료들과 우리에게 주신 재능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모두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과 자유에 맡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그 자유를 완전히 잘못 사용해요. 어떻게 사용해요? 죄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자들은 자신들이 자유롭게 선택해서 그 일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절대적인 선의 기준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죄에 속한 사람들이 좋다고 세우는 기준에 따라서 피조물들을 아주 어리석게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 경작하고 가꿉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 땅의 피조물들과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을 악하고 죄스럽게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것들을 의미 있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재료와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 재능, 은사들을 좋은 방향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의미 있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거고, 이런 표현을 제가 해드렸죠. 봉사가 뒷걸음질치다가 문고리를 잡는 격으로 어떤 일들을 의미 있게 사용할 수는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누었듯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의미 없는 피조물은 없었습니다. 목적 없는 피조물도 없었어요. 그 피조물들은 그리고 서로 질서를 이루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피조물들은 각자의 의미와 목적과 질서에 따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고 좋도록 창조되었고요. 그 모든 것들은 그것에 주어진 의미와 목적과 질서와 또 미적 요소에 따라 사용될 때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나요? 어, 이렇게 쓰는 거죠. 물론 그것을 좋게 사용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좋지 않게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예요. 그냥 어쩌다 보니 우연하게 존재하게 된 것들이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이 어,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도 달란트도 그냥 어쩌다 보니 얻게 된 재능들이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자기 좋을 대로 쓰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저와는 달리 <laughs> 자기 좋을 대로 언어라는 재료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언어를 다루는 재능을 사용해서 어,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로 살아가도록 허용하는 많은 연설들을 전달하기도 하고요. 어떤 예술가들은요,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재료를 사용해서 자신의 재능들을 가지고 외설적인 작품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예술이라고 떵떵거립니다. 법조인들과 정치인들도 법과 정치가 존재하는 의미와 목적과 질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이익을 따라 법을 제정하고 그 법으로 나라를 다스리곤 합니다. 부모들은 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녀를 향해 가지고 계셨던 의미와 목적과 질서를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 욕심에 따라서 자녀를 양육하게 되는 일이 생겨납니다. 놀라운 것들은 이렇게 그들이 뭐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자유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 자식 내가 맘대로 키우겠다는.
근데 그게 참된 자유일까요? 그렇게 그들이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을 그냥 되는 대로 자기 좋을 대로 사용한 결과가 어떻습니까? 죄로 인해 타락한 사람들은 책임 있는 자유가 아닌 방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선하고 아름다운 세계를 파괴하고 패망으로 이끄는 데에 더 크게 일조하지 않았습니까? 부모가 자녀를 선하게 양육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멋대로 키워서 아니, 자녀의 인생을 망쳐놓는 부모들도 상당하지 않습니까? 제가 너무 큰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들 주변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 사람들이 각자 소유하고 있는 그 무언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뭐 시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자원, 여러분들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주어진 것들의 의미와 목적과 질서를 심히 고민해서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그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주변에 얼마나 됩니까? 그것을 통해서 나타날 결과가 무엇인지는 전혀 고민해 보지도 않고 그냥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되는 대로 쓰잖아요. 자기 좋을 대로 쓰고 있잖아요. 그게 무엇이 문제냐고 지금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냥 되는 대로 자기 좋을 대로 쓴다는 것은 마음의 욕심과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용하겠다는 거고요. 몸과 마음이 그런데 죄의 영향을 받고 있는 우리 사람들은 그것을 선하고 아름다운 쪽으로 쓸 확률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봉사가 뒷걸음질 치다가 문고리를 잡을 확률보다 낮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리, 곧 절대적인 선의 기준이 없고 오직 일리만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그냥 되는 대로 자기 좋을 대로 마음의 욕심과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용하고 있어요. 그들이 그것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나름대로 각자 다 일류가 있어요. 일리가 있어요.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뭔가 자원을 사용하고 여러분들이 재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일리와 합리를 두고 사용하잖아요. 말이 되게끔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기억해야 돼요. 이 땅의 피조물들은요 유한합니다. 무한하지 않고요. 제한되어 있어요. 모두가 다 자기 좋을 대로 쓸 수는 없어요. 그것을 활용하는 것에 있어서 네 말이 일리만 있으면 존중해 주겠다? 그게 가능, 과연 가능할까요? 모두의 일리가 존중을 받는 공존의 세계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이 유한한 세상에서 무신론과 우연에 따라 그냥 되는 대로 자기 좋을 대로 사는 것은 그 결론은 반드시 그래서 파멸이고 부조리고 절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가 이 땅의 자원들을 자기 욕심대로 다 사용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땅이 남아날까요?
그런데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께 오늘 이 시간 말씀의 근거에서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세상의 풍조 따르지 마세요. 세상이 좋다고 하는 것에 따라가지 마시고요. 일리를 따라가지 마시고 일리가 있는 삶이 아니라 진리가 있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구속되고 복종되어 기계적이고 수동적인 삶을 사는 부자유스러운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성경을 제대로 안 읽은 거예요. 철저히 기독교 신앙을 오해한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봅시다. 주의 깊게 읽고 묵상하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섭리 가운데 이 땅의 모든 만물에게 정해진 운명을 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의미는 정하셨어요. 그것의 목적은 정하셨고요. 그것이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존재할 수 있는 질서 또한 정하셨어요. 사 절 말씀 주목하세요. 이것이 바로 천지가 창조될 때의 하늘과 땅의 내력입니다. 그 내력이 바로 일 장의 내용이었어요. 어땠습니까? 의미와 목적과 질서만 정해두셨지 그 각자의 모든 사물의 운명을 부여하지 않았어요. 운명을 정해두셨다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지는 잘 만든 기계장치가 돌아가듯이 그것의 운명을 따라 수동적이고 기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보세요. 땅을 갈 사람이 없어서 초목도 없고 채소도 없고 안개만 지면을 적시는 적막한 채로 천지가 존재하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운명이 있었다면 기계적이고 수동적으로, 기계는 자동적으로 돌아가요. 근데 어땠대요? 창조하고 의미와 목적과 질서를 부여해 두셨지만 그 모든 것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갈 사람을 창조하시되 다른 모든 피조물들과는 달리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산을 창설하여서 그곳에 사람을 두셨습니다. 처음에는 남자만 그곳에 있었고요. 후에는 남자 홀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보기가 좋지 않으셔서 여자를 돕는 자로, 그 일을 경작하고 가꾸는 일을 돕는 자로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을 그 의미와 목적과 질서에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으로 창조하는 그 일에 동참하는 돕는 자로 여자를 지어주셨습니다. 이후에 나중에 보시게 되겠지만 어, 남자와 여자는 땅을 갈고 모든 생물에게 이름을 붙여주었고요. 그것이 곧 그들의 이름이 되었다라고 전합니다. 이 일에 여러분들 자유가 없어 보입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자유가 없어 보입니까? 수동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까? 그들이 기계적으로 했던 것처럼 보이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그 선택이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기독교 신앙에는 구속과 복종만 있고 자유와 선택은 없다고 하는 말에 여전히 동의하십니까? 대체 성경의 어느 구절을 가지고 그런 소리를 하는 겁니까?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엄청난 자유를 주셨어요. 도리어 그 섭리를 무시하는 이들은 자기의 마음의 욕심과 육체의 정욕 깊이 자리하고 있는 죄에 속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가 된 이후 이 땅에서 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이 선을 위하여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모두 다 사탄의 품에서 죄를 따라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면서 그것이 자유인 양 착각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께서 선하고 아름답게 지으신 이 세계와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이 세계와 우리 사람이 죄의 이끌림을 당하여 파멸과 부조리와 절망의 길로 걸어가지 않기를 바라고 계시고 지금도 앞으로도 과거에도 바라셨고 지금도 바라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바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창조 세계 가운데 선이 회복되기 위해 가장 세, 가장 시급한 일은요, 여러분들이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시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악의 노예가 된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그 사탄의 노예 시장에서 십자가의 보혈이라는 영원한 값을 치르셔서 우리 모두를 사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믿으십니까? 그 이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믿는 자에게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케 합니다. 여러분, 그냥 사는 게 여러분들이 자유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는 게 자유로운 삶이라는 착각에서 제발 벗어나세요. 사람이 그냥 사는 순간 사람은 죄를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만물에 부여된 의미와 목적과 질서를 알고 그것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세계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의 자유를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그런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주신 자원과 재능을 세상의 풍조가 사용하는 방식으로 그냥 되는 대로 자기 좋을 대로 사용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것이 무엇이든지 그게 그것에 대한 의미와 목적과 그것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그 질서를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권면을 해드리자면, 가능하시다면 여러분들 혼자서 머리를 굴리면서 그 답을 찾지 마시고요. 어, 가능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묵상하시고 기도하면서 그 답을 찾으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우리 청년 여러분들이 꼭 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